NQ AIR 천 스마트 계기판 교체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새로 구매하신 천 스마트 계기판 뒤에 육십 볼트 확인하시고요. 그 다음에 삼 밀리미터 육각 렌치 준비하시고요. 준비하셔서 일단 뒤에 보시면은 계기판이랑 연결된 잭 이 부분을 분리를 해주시고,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삼 밀리미터로 앞에 위에 거 두 개 풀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풀어 분리를 해주시고, 이거는 너트가 빠질 수도 있어서 이렇게 뒤쪽으로 제껴주시고, 그 다음에 볼트 꽂아 있던 거 분리를 해주시고, 새 계기판에 볼트 꽂아주시고, 다시 뒤쪽으로 제끼면서 두고 같이 넣으면서 뒤쪽 잡아주고요. 빠질 수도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육각렌치로 오른쪽, 오른쪽 방향으로 꽂아주시고, 그 다음에 뒤에 잭 화살표에 맞춰서, 여기 보시면은 위에 화살표 있어요. 화살표에 맞춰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.